전국에서 폭우로 인한 피해가 속출하고 있는 가운데 폭우로 산사태가 발생한 경북 예천의 희생자는 엠비엔 나는 자연인이다에 출연했던 장병근 씨 부부라는 사실이 알려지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장병근 씨 부부는 십오일 오전 다섯 시 십육 분쯤 발생한 산사태로 주택이 매몰되며 실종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부부가 원래 살던 집은 산사태로 통째로 쓸려 내려가 형체도 없이 사라진 상황이었죠. 실종 첫날에는 중장비 진입이 어려워 일일이 수작업으로 수색 작업이 진행되었고 십육일 날 포크레인 등 중장비가 동원돼 진흙을 곳곳마다 뒤집으면서 작업의 속도가 붙기 시작했습니다. 장 씨의 아들은 부모님을 찾기 위해 밤새도록 현장을 지키고 있다고 알려졌는데요. 장병근 씨의 아내 육십육 세 전명배 씨는 십육일 오후 세 시 사십오 분쯤 집에서 이십 미터 떨어진 곳에서 발견되었습니다. 또한 십팔 일 경북도 소방본부는 이날 오후 세 시 삼십칠 분쯤 효자면 백석리에서 자연인 칠십 세 장병근 씨를 발견했다고 전했죠. 특히나 숨진 장 씨는 나는 자연인이다 출연자로 지역사회에서 유명인으로 잘 알려져 있었는데요. 당시 방송에서 자신을 장돌뱅이라고 소개한 장 씨는 옛 선조들처럼 건강한 삶을 살아보고자 산을 선택했다며 자연 속에서도 실용적인 삶을 사는 일상을 공개한 바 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의사였는데 집안에서는 아들이 가업을 이어주길 바라셨지만 그는 컴퓨터 조립하는 회사에 취직하는데요. 당시는 조립식 컴퓨터의 인기가 높아져 사업체를 차렸는데 실패했고 그 후 자동차 정비소에 취직했지만 열심히 하려 할수록 건강이 악화됐다고 합니다. 그렇게 산 생활을 결심했지만 그것이 그의 아버지가 아들에게 기대했던 삶은 아니었죠. 해발 팔백 미터의 살며 때마다 실용주의를 강조하는 그가 이곳에서 애마인 나와 함께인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잡풀을 먹이로 삼기 때문에 풀베는 수고를 들이지 않아도 되고 풀뿐인 배설물은 거름이 되어 양질의 텃밭을 만들 수 있기 때문이었는데요. 높은 산중에 실용적으로 집 짓기 위해 컨테이너를 분리해 옮겨왔고 한여름 달궈지는 것을 피하려고 집이 다 덮이도록 담쟁이 넝쿨을 심었습니다. 또한 산중에서 실용적으로 먹고 살기 위해서 산중 생존식인 청국장 와플을 주식으로 하고 있었죠. 그는 좀 별난 사람일까요? 아닙니다. 이십 년 전 산 생활을 시작한 그에게 지금의 생활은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만들어진 결과였는데 자연인은 지금에야 비로소 평안하다고 말했죠. 도시의 삶에 지칠 대로 지쳤던 부부는 큰 용기를 냈고 지리산으로 갔고 아이들은 대안학교에 입학시켰습니다. 그는 행복을 찾아서 가족과 함께 지리산으로 갔지만 일 년 만에 실패하고 말았죠. 당시 산 생활의 시작은 아내와 열네 살 아들과 열두 살 딸과 함께였습니다. 부부는 선조들의 삶의 방식을 따라 소와 쟁기를 써서 밭을 일궜고 그는 상투를 틀고 갓을 썼죠. 도시의 문명에서 벗어나 옛 모습으로 돌아가면 돈에 구애받지 않고 건강한 삶을 살 거라고 믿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부부의 이상과 현실은 달랐고 이들을 기인인 듯 구경하는 사람들의 시선은 견디기 힘든 것이었죠. 결국 자연에서의 삶은 일 년 만에 실패로 끝나고 맙니다. 모든 일에는 시행착오가 있는 법.
이대로 도시로 돌아갈 수 없어서 고향이던 지금의 산으로 옮겨왔고 갓과 한복은 벗었습니다. 최소한의 돈을 만들 수 있는 작물도 키우기 시작했는데 점차 자연생활이 안정을 찾아갔고 이곳에서 가족은 영원히 행복할 수 있을 것 같았죠. 오 년쯤 흐르고 성인이 된 아들과 열여덟 배 딸은 말했습니다. 지금까지의 삶이 행복하지 않았다고? 이제 자신이 원하는 인생을 살고 싶다고 말이죠. 가만 생각해보니 그것은 그가 아들의 나이일 때 그의 아버지에게 하고 싶던 말이었는데요. 하지만 그는 결국 지금의 생활에 만족하고 있는데 뭐가 잘못되었는지 한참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들과 딸을 딸 옆에 잠시 함께하겠다는 아내를 도시에서 아이들이 원하는 삶을 잘 이뤄내길 바라며 기꺼이 보내주었죠. 이제 그는 알게 됐다고 합니다. 도시의 삶이 괴로웠던 것도, 지리산 생활이 불편했던 것도, 가족이 떠날 때 느낀 깊은 상실감도 모든 것이 욕심 때문이었다는 걸. 그리고 그는 편안해졌고 진정으로 자유로워졌습니다. 나는 자연인이다에 출연한 장병근 씨는 이십여 년 동안 산중 생활을 했고 생전에 웃음이 넘치고 유쾌했죠. 장 씨는 산속에서 직접 와플을 구워 이승윤과 나눠 먹었습니다. 소스는 청국장이었는데 이승윤은 맛이 정말 한국적이라면서 정말 새로운 맛이라며 신기해했죠. 당시 장 씨는 산에서 말도 키웠는데 자신을 장돌뱅이라고 소개했습니다. 그는 이승윤을 아우님이라고 불렀고 그렇게 형과 동생이 된 두 사람은 눈을 맞으며 함께 김치볶음밥을 나눠 먹었죠. 해발 팔백 미터 산속에 지어진 집 마당에서 두 사람이 서로 온기를 나누며 함께 즐긴 자연 식사였는데요. 도시에서 돌아온 그의 아내인 전명배 씨는 남편의 고향인 예천에 이천십구 년 가을쯤 정착했습니다. 전 씨는 서울에서 장 담그기와 집밥을 권장하는 집밥 활동가로 활동했었는데요. 마을 사람들에 따르면 전 씨는 활발하고 부침성이 좋아 마을 부녀회 총무로 활동하면서 동네 일도 도맡아서 했다고 합니다. 이웃들은 이 부부가 황망한 일을 당하자 안타까움을 감추지 못했죠. 마을 주민 박진엽 씨는 공부도 많이 하셨던 분이 자연에서 살려고 산으로 왔다가 사고를 당해 너무 불쌍하다며 무공해 농사 짓는다고 노력도 많이 했는데 이젠 편한 곳에서 잘 쉬기를 바란다고 말했는데요. 전 씨와 장 씨 부부는 발인 후 아내가 그렇게 가보고 싶어 했던 제주도를 돌아 하늘길로 떠난다고 합니다. 이승윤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자연인 출연자분이셨던 장병근님과 부인께서 폭우로 인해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들었다라고 적었죠. 그리고 이승윤은 따뜻하고 멋진 분으로 기억하고 있는데 마음이 아프고 안타깝다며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며 더 이상의 피해가 없기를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승윤은 재난구호협회에 천만 원을 기부하면서 폭우로 인해 심각한 수해가 발생하고 있다. 많은 분들의 관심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웃에게 위로가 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희망이 될 것이라 믿는다라고 밝혔죠. 이승윤은 이천십이 년 팔월 이십이일부터 나는 자연인이다에 출연해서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오륙십 대 고령 시청자들에겐 이 자연인 덕분에 유재석 이상의 인지도를 자랑한다고 합니다. 밖에서 어르신들이 자연인이라 부르면서 알아본다고 하죠.
엠비엔에서 가장 알차고 제일 좋은 프로그램이자 대한민국 아재들의 유일한 힐링 프로그램이고 최애 프로그램으로 알려진 나는 자연인이다. 저에게 있어서도 본방 사수는 물론이며 재방송도 챙겨보는 고정 프로그램인데요. 우리나라의 가장들이라면 한 번쯤은 가족들의 생계를 평생 책임져야 하는 무거운 어깨의 짐을 잠시 내려놓고 완벽하게 나 자신만의 삶을 행복하고 편하게 보내기 위해서 아무도 없는 산속에서 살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을까요? 하지만 책임감 넘치는 우리 남편님들은 꿈만 꾸게 되는데 이를 스스로 실천한 자연인을 보면서 대리만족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나는 자연인이다의 자연인 섭외는 어떻게 할까요? 프로그램 막내 작가분은 하루 종일 항공 지도를 본다고 합니다. 이들이 지도에서 보는 것은 바로 산 위에 보이는 지붕이라고 하죠. 항공 지도를 통해 산 위에 홀로 있는 지붕이 목격이 되면 관할 지역에 문의를 한 후에 현장 답사를 가서 섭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주로 항공사진을 통해 산과 산 주변을 샅샅이 뒤지다가 발견돼 어렵게 연락이 닿아 찾아가면 십의 구는 거절당하는 게 다반사이기 때문에 깊은 산골에 갔다가 내려오는 길은 정말 허탈하고 너무 힘겹다고까지 하는데요. 그래서 인고의 시간을 통해 만들어지는 프로그램이 나는 자연인이다라고 말해집니다. 보통 섭외 성사율은 십에서 이십 퍼센트로 열 명 중 한두 분의 자연인분들 외에는 대부분은 거절을 하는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 섭외에 실패하게 되면 하산하는 산길이 그야말로 고난의 행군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 몇 년 하고 오갈 데 없는 개그맨 프로그램이 많은데 십 년간 꾸준한 이런 프로그램을 만난 것은 윤택, 이승윤 두 엠씨 분들에게는 행운이라 여겨집니다. 김병만 같은 개그맨은 정말 아주 잘된 경우이죠. 남다른 노력과 타고난 끼가 정말 대단한 사람이긴 하지만 윤택 씨나 이승윤 씨도 김병만 못지않은 나름의 땀과 인고의 시간을 버틴 결과 지금까지 방송계에서 활동할 수 있는 것인데요. 진심 극한 직업 중 한 가지라고 생각되네요. 체력도 좋아지고 건강은 덤이고 나쁘지 않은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단 진짜 산을 좋아하지 않거나 덩치가 있는 분에게는 그야말로 극한 직업일 테지만요. 이승윤은 나는 자연인이다 엠씨에 대해 일단 이야기를 잘 들어야 한다. 그리고 아무거나 잘 먹고 탈이 나면 안 된다. 탈이 나면 바로 탈락이다. 제일 중요한 건 체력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아직 폭우로 인한 사태가 진정되지 않은 시점에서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요. 해마다 장마 시즌이 되면 집중 호우에 대한 안전에 대한 이야기가 자주 나오곤 합니다. 작년에도 많은 분들이 폭우에 의한 침수 사태로 희생되었는데 올해에도 안타까운 비극은 여전히 발생됐습니다. 폭우로 인한 재해 인명사고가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니지만 장마는 자연적 현상으로 해마다 나타나는 일상임에도 왜 우리는 늘 폭우로 인한 피해를 예견하면서도 올바르게 대응하지 못하는 걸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물론 자연재해는 원인이 있다 보니 정부와 지자체로서도 예측 대응하기가 일부 어려운 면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최근 발생한 인명사고는 사실 얼마든지 최소화할 수 있는 여건이 충분했었던 사고인 만큼 정부와 주요 기관들의 안일한 사고 방식에 대해 비난을 하지 않을 수 없을 겁니다. 장병근 씨는 칠순의 나이에서야 인생의 큰 깨달음을 얻었지만 자연으로 들어가 살겠다는 의지는 그만 그를 자연의 무서운 재앙의 희생자로 몰아가고 말았는데요. 모쪼록 안타까운 사고를 당한 장병근 씨와 그의 아내가 하늘에서 편히 쉴 수 있기를 바라고 슬퍼하고 있는 장병근 씨의 자녀분들께 심심한 위로를 전하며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